자, 이번 시간에는 전기를 해볼 건데요. 전기는 사실 그 전등이 뭐 주가 되는 거겠죠. 근데 이제 전기 도면도 이제 원하시는 분이 계세요. 물론 이제 건축사에 맡기면 그려주는 경우도 있고 그러지만 결국 그게 다 비용으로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 선택에 따른 거고, 전기는 여기에 지금 electrical tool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가 전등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등을 현관 양쪽에 설치를 한번 해볼 거예요. 들어오는 곳에 좀 밝아야 되겠죠. 누구 손님이 오거나 그러는데 밖에 시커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실내에도 사실 그 전등이 설치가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면 R이라는 표시가 나면서 실내에 그 매립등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매립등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등을 설치를 해주고요. 이거는 한 가지 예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등을 설치하고 실제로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에 카메라를 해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면, 자, 이렇게 지금 조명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 천장이 오픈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생성이 될 수는 없죠. 저 위에 생겨서 아니면 샹들리에나 이런 걸 설치를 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은 설정을 하면 이렇게 놓여지게 된다. 빛이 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런 걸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실제적으로 여기다는 이제 전기에 라이브러리에서 샹들리에를 선택을 해서 넣는 경우가 있어요. 보면 이제 라이팅이라고 있습니다. 라이팅을 하게 되면 여기 여러 가지 샹들리에라고 있죠. 이런 것들을 중에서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설정을 하게끔 2층에서 설정을 해야 되겠네요. 자, 2층에다가 제가 샹들리에를 하나, 이쁜 샹들리에를 하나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자, 저 위에 샹들리에가 하나 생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전등을 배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라이브러리에도 있고 여기에도 라이팅이 있는데 이거 어느 걸 쓰라는 거냐 한 건데, 자주 쓰는 거를 저희들이 그 기본 디폴트로 설정을 해놓고 쓰기 때문에 자주 쓰는 건 이런 매립등 같은 경우는 이제 복도나 이런 데에 많이 설치를 하기 때문에 제가 디폴트로 해서 만들어 놓은 거 있고요. 모든 방마다 샹들리에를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거실은 예외로 해서 더 설치를 하고, 방마다도 사실은 해줘야 되죠. 예, 평면도랑 가시면 방마다에는 사각등, 뭐 셀 마운트, 뭐 lighting short, 여러 가지 라이팅이 있어요. 그 안에 그 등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예, 벽체에 쓰는 것도 있고 아웃도어 라이팅, 바깥쪽에 쓰는 등하고 구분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해서 설치를 하시면 그걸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아까 여기는 샹들리에를 제가 놔뒀는데 지금은 여기에 제가 복도에다가 전등을 한번 좀 설치를 하고 그거를 회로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1층, 여기 지금 복도에 1층 복도죠. 1층 복도에 제가 등을 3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예, 등을 3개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좀 부엌 앞쪽에도 3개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자, 설치를 하는데 스위치를 나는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있는 3개의 등은 여기에 스위치를 놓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다가 스위치라고 해놓는 S자를 여기다가 설치를 딱 해줍니다. 해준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 이제 여기 커넥션 연결하는 선이 있어요. 요거 가지고 자, 이거를 키면 이 스위치는 이렇게 세 개가 연결이 돼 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건 도면에 나타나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는 키면은 이쪽하고 연결이 돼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초창기에 등을 아까 바깥에 등 두 개를 놔뒀는데 그 등 스위치는 어디다 놓을 건데 라는 걸 고민 안 했었죠. 그러면 제가 이쪽에다가 그 스위치도 여기다 놓을 거야 라고 이제 결정을 했다면 이걸 연결해 주면 되죠. 자, 이거는 키면은 이 두 개가 한꺼번에 켜지도록 해줘, 이렇게 하는 거죠. 쉽죠? 이렇게 되면 이제 전기 도면도 이걸로 대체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사실 이 앞쪽이나 계단 올라가는 곳이라든지 이런 꼭 그 등을 위해서가 아니라 집의 어떤 모양이나 이런 거를 이쁘게 하기 위해서 등을 설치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어디에서 스위치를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도 사실 여기서 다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기하고 전등 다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도면으로 이렇게 그린 거를 이제 도면으로 이제 도면을 꾸미는 거. 방마다 지금 룸이 하나도 지금 설정이 안 돼 있잖아요. 어느 방이 무슨 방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고 색깔도 좀 넣어야 되고, 지금은 색깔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초창기에는 없겠죠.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